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많이 빠졌어요. 오늘 우리 K 증시, 국내 증시도 기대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요. 아마 금요일이기도 하지만 추석 연휴까지도 있다 보니까 이제 삼 거래일 채 남지 않았잖아요. 계좌 잘 지켜가시면서 여러분들 이번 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루닛 종목 좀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게 영상 장 마감 이후에 키게 되었는데요. 아, 루닛 여러분 아쉽게도 오늘 전일 대비 마이너스 지금 이 퍼센트 이상, 그렇죠? 이 점 구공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루닛이 어떤 이유로 이렇게 떨어졌는지, 과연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다시 한번 위로 올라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루닛의 가장 핫한 이슈가 뭐냐면 바로 자, 유상증자와 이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이 동시에 나와주면서 핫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유상증자 직후에는요, 자, 일 대일 무상증자가 실시가 되고 유상증자로 인해서 발행되는 신주의 경우 자동적으로 무상증자에 참여해 신주를 받을 수 있는 자, 권리가 부여돼서 바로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이 권리락 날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유상증자로 무려 이 삼천억 원 자금이 바로 루닛에 들어왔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예전에 루닛이 아닙니다. 이 기술력이라든지 막대한 자금을 보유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무상증자까지 하고 나도 한 이만 팔천사백칠십육 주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 상장 주식수는 사실 얼마 안 되는 부분이죠. 오히려 주 기관이라든지 또 외인 거래 비중 증가가 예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현재가로 권리락하면 한 십만 원 정도, 그쵸? 무증 후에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 이 착시 효과로 당연히 주가는 더 튀어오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뭐 실적은 이미 이 분기 좀 바닥이었잖아요. 그쵸? 바닥이었는데 연말 연시로 갈수록 더 좋아진다라는 거죠. 왜냐? 루닛은 이미 세계 최정상의 입지를 구축하고 있지만 이 시간이 흘러갈수록 그 입지가 더 크게 강화될 거라는 거. 여러분 지금 정말 잘 모르는 우리 주린이 분들이 매출 그리고 영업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고 있지만 이 나스닥의 상장 적세요? 무려 사십 조가 넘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낮게 갈 수도 있고 더 오를 수도 있겠죠. 여러분 하루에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지금 뭐 기껏 해봤자 마이너스 이 점 구 거의 삼 퍼센트죠. 이 정도. 뭐 대수겠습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수치고요. 전 당연히 모일 신주 배정 기준일 전 최저가 잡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불구하고 특히 최근에도 국내 증시도 어렵잖아요. 지금 유증과 무증 모두 이겨내면서 아마 이 자리로부터 지속적인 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미 루닛은요 어때요? 티비조선 채널이죠. 아홉 시 메인 뉴스에 국내 최고 수준의 암 진단 에이아이를 개발했다는 소식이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특히 국내 기업이 만든 에이아이가 의사만큼이나 정확하게 암을 판독해냈고 이 미국 정부가 암 정보 프로젝트를 함께 하자고 아, 손을 내밀 정도죠. 지금 엄청나죠? 그러면 이 정도 되면요 이제요 루닛 흑자로 나와줄 때쯤 되면 내가 사고 못 사는 경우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이 여러분 정말로 싼 가격대예요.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거죠. 앞으로 특히나 의료 에이아이 성장성 무궁무진하죠. 특히 에이아이 의료의 표준 될 뿐만 아니라 어찌 보면 대한민국의 에이아이 바이오를 이끌 수 있는 대표가 되지 않을까 좀 싶어요. 여러분 최나요? 이 청약 관련해서요. 증거금, 그쵸? 근데 제가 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과연 루닛과 두산 로보틱스 어디가 더 좋은 회사? 이런 질문 많이 주셔가지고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올해 상반 반면에 영업 손실이 얼마요? 이백삼십삼억이었고 현재 시가총액 얼마요? 삼 점 이조입니다. 반면 이 두산 로보틱스는 올해 상반기 이백삼십칠억, 자 그리고 영업 손실이 한 구십구억, 공모시총이 일 점 육조 정도 예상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천사십 년 매출 약 한 뭐 칠천육백억 정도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루닛 바로 상반기 매출이 얼마요? 백육십사억이었고 영업 손실이 백이십사억입니다. 현재 시가총액 얼마요? 이조 사천팔백팔십육억 정도. 향후 이천삼십삼 년도 매출액이 한 십조 전망되고 영업이익 오조. 이건 여러분 비교 불가입니다. 딱 이해되시죠? 아마 감이 좀 오실 텐데, 자, 로봇 회사는 여러분 부품, 뭐 소재, 제조업에는 불구하고 이 루닛 같은 경우는요 좀 다르죠. 성격이 바로 소프트 회사이나 특히 수익률 구조가 완전히 다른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쯤 돼서요 지금의 주가 흐름 가운데 다음 주 여러분 오늘 소폭 하락한 지점으로 다시 주가는 크게 슈팅 나와줄 겁니다. 당장 월요일에요. 그래서 이 선 당연히 추석이 지나고 나면 여러분 계속적으로 쭉쭉쭉 치고 올라가겠죠. 저는 그래서 구월 이제 추석 지나고 난 이후가 정말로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하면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조금 소폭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만약 여러분 지금까지 루닛을 아직도 지금 홀딩만 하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 앞으로의 정확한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오셔서 특히 주말 최대한 준비하시고 활용하셔서 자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시작한다면 정말 지금 딱 봐도 기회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적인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라는 거. 자, 이렇게요. 그렇죠? 주가는 여기서부터 더 크게 치고 간다는 거. 요즘에 시장에서는요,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 줄 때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그냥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지껏 나는 그냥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를 보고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루닛과 관련해서 또 모든 정보 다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특히 무료인 만큼 여러분 편하게 문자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루닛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이 정보 바로 공유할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제 영상 와, 여러분 봐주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이 구월달 가기 전 특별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아직 안 받아가신 분들은 꼭 필히 받아가셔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 좀 수익도 좀 생기시고 또 좋은 종목 추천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루닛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가장 핫한 이슈가 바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라는 가장 핫한 이슈 넘어서 지금 뭐예요? 이미 여러분 루닛은요, 이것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실패를 경험할지라도 글로벌에서 승부를 좀 걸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러분 구글의 알파고였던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화를 촉진하게 되었던 것이 바로 챗지피티인데, 이 챗지피티를 알렸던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바로 빌 게이츠. 앞으로 에이아이가 어때요? 가장 상업화 가능성이 높은 곳이 바로 에이아이 의료 쪽이라는 겁니다. 의료. 이렇게 강조하였던 것은요, 그만큼 에이아이 의료는요, 사 차 산업의 뭐예요? 꽃이라고 할 만큼 성장성이 높다는 거죠. 여기에 에이아이 의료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선두권에 있는 것이 바로 뭐다? 바로 루닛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루닛 인사이트 씨알엘, 씨엑스알이죠. 루닛의 주요 에이아이 의료 솔루션, 현재 루닛 인사이트 전 세계 이천오백 개 병원에서 사용 중에 있고요. 특히 루닛을 여러분들 에이아이 의료 플랫폼 회사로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루닛은요, 유방암 항암제 효과, 특히 에이아이 활용을 하면 더 정확하게 예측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예측 바이오 마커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비록 지금 뭐 장 마감을 좀 소폭 하락하긴 했어도 여러분 뭐 오늘 사실 내렸기 때문에 아 뭐 왜 또 떨어지는 건지 걱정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미 시장 자체가 워낙 약세 시장이잖아요. 많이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막힌 테크닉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유증 가격을 고려한. 특히 이제요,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슈가 끝나고 나면 정말 신세계 예, 펼쳐질 거고요. 여러분 다른 기업 매출 오조 넘는 회사 그리 많지 않아요. 특히 적자 개선과 관련해서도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바로 그래서 연구의 비용을 전혀 아끼지 않고 투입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막대한 비용도 쏟아내면서, 그렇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 어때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은 돈입니다. 특히 이 분야는요, 에이아이 분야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의료 분야는 절대로 이어서는 안 된다. 뭐 당장 적자가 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게 되면, 그래서 에이아이 의료에서는 여러분 일 등 회사만 살아남는 그런 구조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여러분 에이아이 의료 회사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 등인 회사와 루닛 사이 엄청난 시총 차이를 보이는데 바로 이것은 뭐예요? 일 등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쯤 돼서 여러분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빠르게 이 정보 공유할 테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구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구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이차 전지, 엠에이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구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도 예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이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삼만 육천육백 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이십만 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율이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이백억, 자본 총계도 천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자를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예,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 바로 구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에이아이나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예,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